그렇지. 낙지, 낙지 금법. 착 붙어갖고, 바닥이 착 붙어가지고, 얼마나 잘 나가요. 자, 올라가는 거 안 봐요. 엉덩이 더 많이 당겨야 됩니다. 예. 올라가지.
오, 속도가 되는 거야.
예. 페달질로 가요. 사장님, 저, 뭐고, 다 올려야죠. 다 올려요. 끝까지 다 올려요. 예. 저, 엉덩이 이빨 당겨야 되는 거 알죠? 허리 펴고, 곧게 펴야 됩니다, 허리. 그냥 봐봐요. 그래서 엉덩이를 떼니까 못 올라가지. 여기 봐요. 빨리 안 올라가도 돼요. 그냥 천천히 올라가도 돼요.
진짜. 그래, 이거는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도 돼요.
딴 거
그래, 천천히 올라가도 돼요.
나는 돼지. 나는 돼지.
야, 헐퍼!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갑시다. 요거 성공하면 다음 거 안 타도 되고. 에헤. 에헤.
오! 오!
아이고. 아다. 아다, 죽여. 어.
어? 과연 가다가 하늘이 노래지면 얘기해요. 갑자기 동곡이 막 커지거나, 에? 빛이 선글라스 꼈는데 또 눈이 너무 밝아 보이거나. 자, 잠깐만. 제가,
바로 올라가라.
아니요, 아니요. 저, 시 하나 놓고. 자, 미션 장소. 사장님, 내려봐요. 어? 한번 내려놨거든. 자, 출발을 여기서 해도 되는데,
그렇지.
자, 길을, 길을 한번 봐봐요. 여기서, 여기 가잖아요. 쭉 따라와봐요.
나무 가지고 생각하면 어떻게 했네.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괜찮아, 뒷골 해주는데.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그리 올라가잖아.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래 직진하면 절대 못 올라가요.
아, 이러다가, 들어가고.
여기로 가가, 여기서 틀어. 하면 여기서 완만해지거든. 그래서, 이리 올라오면 돼요. 이렇게. 자, 출발! 자, 오늘 성공 하나 봅시다. 허리 펴고. 어, 허리 펴고. 그렇지.
아닌데. 아닌데. 다시. 다시, 다시. 에이, 다시, 다시. 방해하지 말고 빨리 내려가 있어. 응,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 코스 털어야 됩니다. 코스 털어야 돼요. 그거 아니고.
에이씨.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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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요, 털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봐요.
에이씨.
자, 요. 요. 자. 자, 선 끊었다. 선 끊었다. 다시 한번 도전. 이거 올라올 수 있어요.
에이씨.
올라올 수 있다. 여, 이마에 올라갔으면 여기서 그냥 여기 꺾어서 그냥 올라갔지.
아, 진짜 아 짜증나.
자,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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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공디 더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자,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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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야 돼, 털어야 돼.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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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야야, 반칙, 반칙. 내가 뒤에서 밀었어. 핸들링 반칙. 야, 최초 성공. 최초 성공.
어디? 힘 빠져서 안 돼.
아, 자전거 이까지 올라있네. 가야 되겠다. 너는 올라가야죠. 이거 오르막길 아닙니다. 이건 내리막길이라요. 봐요, 내리막길이 자꾸 내려가니까 되는데. 에이, 앞에 나 내리는 게 다 내려야 되고.
그렇게 말해. 아니,
시간이 내린 게 아니고, 은혜 내리가 내린 거죠, 그죠?
그렇지, 난 절대 내리는 게 아니야.
시간이 그냥 갈 수, 그냥 가 올라가는 길인데. 어. 은혜 때문에 못 올라간대.
이거
예? 예.
자, 예.
막, 이런 걸 타고 있다리.
역시 괴물. 바퀴가 풀렸는 상태에서 타는 거 보니 진짜 괴물이다.
몰랐어.
아,
아니, 이게 풀린다고.
풀려요. 한 번씩 봐야 돼.
한 번씩 봐야 돼. 이게 빠지면 이게 풀린다고.
예, 왜냐면 격렬하게 하기 때문에.
아, 한 사람은 풀고 올라오고, 한 사람은 한 칸 내리고 올라오고.
아, 아, 대단해.
원투, 괴물 원투.
물 한 모금 했어요.
어,
예, 다운. 예, 다운 하고 있습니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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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이라도 우후 해야지 뭐, 우야노. 어? 우후! 우후, 펌핑, 펌핑! 헤이. 어! 우후!
아, 재밌다. 아, 재밌다. 아, 재밌다.
자, 여기서 주먹치기 한번 하고 끕시다. 카메라. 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다, 이거. 안 쉬네.
습니다.
안 쉬네. 아, 시작하길래.
아, 역시 사랑해.
아, 시작하길래.